저희는 수학을 잘하는 법을 얘기하고 있고요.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이라고 했을 때, 자, 수학에만 있고 다른 거에 없는 거. 하나예요. 증명이에요. 국어라면서 뭘 증명하세요? 아니요. 뭐 과학은 실험을 하겠죠. 사회는요, 뭐 지도 펼쳐놓고 확인을 하겠죠. 수학은요, 증명을 합니다. 사실 선생님이 중학교 1학년쯤 됐을 때 아마 저를 감동시켰던 게 있었거든요. 삼각형의 세 각을 더하면 180도다. 이걸 증명하시오. 삼각형의 세 각을 더하면 180도다. 이걸 증명하시오. 저는 돌이켜보면 그때 받았던 그 충격, 그 감동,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교과서에 나온 문제예요. 교과서에 나오고 엄청 유명한 유클리드 기하학 원론에 나오는 엄청 유명한 문제거든요. 근데 그때 그거 안 와요. 모르죠. 혼자 교과서 보다가 그냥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세 각을 더하면 180도인 걸 증명하시라고 돼 있고 딱 하나였거든요. 아마 지금 듣고 계시는 어머님이나 아버님들도 기억나실 거예요. 밑변과 평행하게 선을 하나 그어봐. 그러면 요 X라고 하는가 얘하고 얘가 엇갈린가 엇각이어서 서로 같고, 다음 요 까만 색칠한 동그라미가 얘하고 엇각이니까 엇갈린 각이니까 서로 같고, 그러면 동그라미 X 빨간 점 요 세 개를 더한 건 바꿔 말하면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각도고요. 우리가 이거만 있으면 90도라는 거 알고 있고요. 그게 하나 더 있으면 몇 도예요? 180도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몇 도다? 180도다 라고 해서 아주 심플하게 증명이 돼 있거든요. 사실 저는 저 증명을 봤을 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이거 대박이다. 와, 유클리드라는 사람은 2000년 전에 살았던 사람인데 어떻게 이걸 증명했지? 유클리드의 기하학 원론은 사실은 이제 유클리드가 다 증명한 건 아니고요. 그때까지 그리스에서 알려져 있던 여러 가지 수학적 증명들을 다 모은 책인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제 원론이라고 해서 제목을 붙인 거죠. 2000년 전에 쓰여진 책이니까 어마무시한 책이죠, 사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리스 사람들은 이런 증명을 했다는 거죠. 전 이걸 보고 사실 뭐를 느꼈냐면, 와, 진짜 요즘 애들 말로 말하면 쩐다? 내지는 간지작살이죠.
말이 필요 없잖아요. 억각, 억각. 3개 더한 거, 바꿔 말하면 3개 더한 거. 얼마? 180. 논란의 여지가 없고요. 누구도 반론을 제기할 수 없습니다. 이게 증명이거든요. 그러면 아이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중학교에서 이제 학교에서 기하를 배우고 막 이렇게 증명을 시킨단 말이죠. 그럼 아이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걸 내가 증명해내야 되는 거야? 아니요. 증명은 천재들이 하는 거잖아요. 그럼 저희는요. 증명을 배우는 거잖아요. 증명을 왜 배우는 건데요? 한번 볼게요. 증명은 천재들의 노력의 결과예요. 그 과정을 첫 번째 줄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줄까지 천천히 따라가면서 흉내내는 거예요. 이건 저희의 몫이에요. 천재의 어떠한 아이디어, 그 과정을 잘 씹어가면서 잘 소화해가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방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생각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연습을 해요. 이게 수학을 가장 정확하고 탄탄하게 배우는 방법이에요. 수학이 너무 재밌어서 이제 수학을 이렇게 대학교에서 수학을 전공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저도 물론 그랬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재미없을 수가. 학교에서 제가 기억나는 거는 대학교 4년 동안 증명을 한 450개 정도 외웠던 기억밖에 없어요. 뭘 풀고 와 이거 너무 재밌는데 막 거기서 그게 아니라 어마무시한 증명들 많잖아요. 어마무시한 그 증명들을 하나하나씩 그 증명 과정들을 검토하고 외워야 돼요. 왜요? 시험을 봐야 되니까요. 시험은 그냥 어떤 무엇을 증명하시오. 외운 거 쓰는 거예요. 그게 또 짧기나 하나요? 표현이 쉽기나 하나요? 팔이 떨어져 나가죠. 그렇게 1년에 한 100개에서 120개씩 외웠던 것 같고요. 졸업할 때 되니까 대충 한 450개 정도 외운 것 같아요. 그게 수학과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 수학과를 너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제가 경험한 말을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경험한 수학과는 그렇습니다. 이 말을 왜 말씀드리냐면 수학은 그러한 창조적인 아이디어와 이런 건 뭘까요? 라고 하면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모방하고 연습해서 기억. 기억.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단어로 바꾸면 암기죠. 이게 짬짬이 시간 날 때마다 계속해서 반복돼야 돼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창조적인 답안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거는 말로 설명해 드릴 수 없어요. 정말 자고 일어나면 오늘은 왠지 키가 좀 신박한 것 같아요. 그런 느낌 받을 때가 있어요. 열심히 한 친구들은 이미 받은 친구도 있을 것 같고요. 그냥 선생님 말은 좀 믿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경험한 것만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가르쳤던 수학 잘했던 친구들의 아주 많이 드러나는 현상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증명은 제가 오늘 일정이 바빴거든요. 목이 지금 쉬었어요. 여러분들 그 뭐야 영어 단어나 숙어 외울 때 이렇게 구멍 이렇게 펀칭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수첩 있죠. 단어장. 너무 작은 거 말고요. 사실은 좀 크면 클수록 좋아요. 탁상용 달력 이 정도 사이즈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앞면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넣었다 뺐다 클립 넣었다 뺐다 해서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앞면에다가는 내가 증명해야 되는 명제를 쓰세요. 피타고라스의 정리, 직각삼각형에서 네, 뭐 A의 제곱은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증명에 대한 명제만 딱 쓰세요. 그리고 나서 그 뒷면, 요 뒷면에다 교과서나 기본서나 문제 풀다가 만나게 되는 그러한 증명들의 그 증명 과정을 잘 옮겨 적으세요. 잘 옮겨 적으면 앞면에는 증명에 대한 명제가 있고요. 뒷면에는 증명 과정이 있습니다. 역시 이것도 시간 나실 때마다 들고 다니면서 읽으세요. 외우라는 거 아니에요. 읽으세요. 유명한 말 있죠. 여러분 어머님들 세대는 그래도 들어보셨을 것 같고요. 요즘 애들은 한자를 워낙 모르니까요. 어떻게 한자로 써드릴까요? 그냥 쓸게요. 네. 독서 100편 의자현이라고 하는 엄청 유명한, 저희 때 그냥 뭐, 네, 어렸을 때 아마 이런 거 배웠던 것 같아요. 네. 100번을 읽으면 그 뜻이 스스로 드러난다. 어떤 책이든지 100번을 읽으면 스스로 책이 그 의미를 드러낸다. 바꿔 말하면 아무리 어려운 책도 몇 번을 반복하다 보면 저절로 알게 된다. 이게 독서 100편 의자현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얘기해요. 사교육을 많이 받으려고 하지 말고 짬짬이 시간 날 때마다 해라. 중요하다는 교과서 여러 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증명수첩 만들어서 점심 먹으러 어디 놀러 가서 기다리다가 혼자 밥 먹는 날 괜히 멍 때리고서 괜히 그 SNS나 이런 거 또 이렇게 하면 꼰대인가요? 이 시간에 그냥 한번 수첩 한번 넘겨서 그냥 쭉 읽으면 되잖아요. 아니면 뭐 학원 왔다 갔다 하는 시간에 그럴 때 그냥 편하게 읽으면 되잖아요. 편하게 읽기만 하면 되잖아요. 외우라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 과정 거치다 보면 뭐를 얻게 돼요? 천재들의 생각을 얻게 돼요. 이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요? 수학적 발상이라고 얘기해요.
자, 볼까요? 증명 안 해요. 공식만 외우고 문제 외워요. 그 친구들은 판에 박힌 듯이 문제를 풀어요. 뒤에 있는 해설과 거의 똑같이 푸세요. 잘 푸는 거 아닌가요? 진짜 그럴까요? 근데 옆에 있는 친구는 나는 이거를 10줄에 걸쳐 푸는데 2줄 만에 풀어버려요. 걔가 머리가 좋은 걸까요? 네, 머리가 좋은 친구겠죠. 하지만 진짜 머리가 좋은 친구는 고등학교에 없습니다. 다 영재고로 빠졌어요. 고등학교에는 우리 학교 전교 1등은요. 비슷해요, 여러분들이랑. 비슷해요, 솔직히. 차이는 얘는 공식을 외우고 문제를 외우기 전에 그 단원에 나와 있는 몇 개 안 되잖아요, 증명이. 그 증명을 정리해요. 그래서 그 증명을 계속 몇 번 읽다 보면 아, 두 번째 줄에서 세 번째 줄로 넘어갈 때 왜 이렇게 했지? 아, 이렇게 이것 때문에 이렇게 했구나. 다섯 번째 줄에서 여섯 번째 줄로 넘어갈 때 왜 이렇게 했지? 아, 이러니까 이렇게 했구나. 라는 걸 느끼게 돼요. 그게 천재의 발상이에요. 그게 있으면 돼요. 그러면 문제를 딱 만나게 됐을 때 나는 증명을 해봤고 거기서 이런 이런 생각도 있어 하고서 문제를 보시게 되면 딱 보이기 시작해요. 아, 이거 이렇게 그 증명할 때 두 번째 줄에서 세 번째로 넘어갈 때 이걸 거꾸로 써봤던 것 같은데 이걸 거꾸로 쓰니까 굉장히 쉽게 해결되던데 하고서 거꾸로 써보는 거죠. 그럼 옆에 있는 친구는 입이 떡 벌어지는 거죠. 얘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아무것도 없어요. 증명에 나와 있거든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수학적 아이디어의 보물 창고예요. 뭐가요? 증명이요. 증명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증명을 잘 정리해서 틈날 때마다 그냥 소설책 읽듯이 그냥 쭉쭉 읽으면 돼요. 암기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러면서 궁금해지면 윗줄에서 아랫줄로 넘어갈 때 그때 어떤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건지를 살살 정리해 보시면 여러분이 얻으시는 거 다 얻으신 거예요. 그게 증명의 목적이에요. 그 말 이해 가실까요? 선생님이 지금 진짜 강조하고 있어요. 증명 수첩.